이천이십오 년 칠월 말띠분들에게 찾아오는 흐름은 멈추기보다 움직이며 정돈하는 시기로 읽힙니다. 내 안의 불꽃이 바깥 세상과 부딪히며 결정을 요구받는 순간들이 많아질 수 있지만 그 속에서도 결국 균형과 온기가 답이 되는 한 달입니다. 지금부터 연도별 말띠분들께 이천이십오 년 칠월 한 달간의 흐름을 총운, 재물운, 건강운, 직장사업운, 애정운 순서로 전해드릴게요. 명리학적 흐름을 바탕으로 깊이 있게 구성했습니다. 천천히 내 운의 결을 읽어보세요. 천구백사십이 년생 임오생, 몸보다 마음이 먼저 움직이는 달, 조급함보다 기다림이 복을 부릅니다. 총운, 임오생에게 이천이십오 년 칠월은 겉보기엔 평온하지만 내면의 흐름이 복잡하게 흘러가는 시기입니다. 오화의 강한 기운 위에 칠월의 미토가 얹히면서 기운이 과열되었다가 눅진하게 가라앉는 흐름이 반복됩니다. 이로 인해 기운이 쉽게 빠지고 감정 기복이 커질 수 있는 달입니다. 오랜 세월 살아오며 익힌 삶의 경험은 이번 달에도 빛을 발하지만 오히려 그 경험 때문에 지금 벌어지는 일들이 더 낯설고 버겁게 느껴질 수 있어요. 내가 옛날엔 안 그랬는데, 이럴 땐 이렇게 해야 했는데, 이런 생각이 반복되며 현재와 과거 사이에서 마음이 자꾸 멈춰섭니다. 그러나 운은 멈추지 않습니다. 이번 달은 과거에 기반을 두되 현재의 흐름을 인정하는 유연함이 핵심입니다. 고집보다는 기다림, 판단보다는 이해, 그 흐름을 기억한다면 무겁게 흘러가는 칠월 속에서도 가볍고 따뜻한 시간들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 재물운. 재물운은 큰 손재는 없지만 잔지출이 쌓이면서 실속이 줄어드는 흐름입니다. 특히 손주, 자녀, 가족을 위한 경조사나 돌발 지출이 많아질 수 있으며 이번만 도와주자는 마음이 계속 반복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때 가장 주의해야 할 건 마음이 먼저 나가고 계산은 나중에 되는 흐름입니다. 후회는 없지만 지나고 보면 아쉬운 지출 구조가 반복될 수 있으니 이번 달은 특히 선 계산 후 행동 원칙을 기억하세요. 또한 혹시라도 재테크나 투자 권유가 들어온다면 너무 좋아 보이는 이야기일수록 한 번 더 살펴보는 그 노련한 지혜가 필요합니다. 건강운. 임오생은 기본적으로 심장, 혈압, 순환계통이 민감한 체질인데 칠월의 더위와 습기는 이 기운을 더욱 부담스럽게 만듭니다. 이로 인해 가슴 두근거림, 수면장애, 낮은 체력, 복부 불편감 이런 증상들이 반복될 수 있어요. 하지만 본인은 대수롭지 않게 넘기고 이 정도야 원래 그래 하며 무시할 가능성도 큽니다. 특히 이번 달은 예방보다 회복에 더 많은 기운이 드는 흐름이니 미리 쉬고 미리 조절하는 습관이 가장 큰 건강에 복이 됩니다. 따뜻한 미음, 수분 섭취, 낮잠, 사소하지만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작은 루틴을 꼭 챙겨보세요. 직장 사업은 대부분 은퇴하거나 사회적 역할에서 물러난 상태지만 여전히 가족 내 중심으로 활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달에는 내가 나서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일이 생기기 쉽고 스스로 나서서 중재하거나 도와주게 되는 상황이 반복될 수 있어요. 그러나 명리 흐름상 이번 달의 활동은 복으로 이어지기보다 피로로 돌아오기 쉬운 구조입니다. 즉, 너무 나서는 건 오히려 건강과 관계 모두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가끔은 내가 빠지면 더 잘 굴러간다는 믿음이 당신을 더 빛나게 해줄 수 있습니다. 애정운, 배우자와의 관계, 혹은 주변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예전 같지 않다는 감정이 떠오를 수 있어요. 사실 그건 상대가 변해서가 아니라 나도 모르게 기대가 변하고 표현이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엔 대화의 양보다는 표현의 질이 중요합니다. 짧은 한마디라도 당신이 있어 다행이에요. 그때 참 고마웠어요. 이런 말이 오히려 열 번의 설명보다 더 큰 감동이 됩니다. 애정은 확인보다 공감에서 자랍니다. 이달은 서로를 다시 한번 바라보는 따뜻한 거리의 재조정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생 갑오생, 움직일수록 흐름이 생기고 내려놓을수록 복이 들어옵니다. 총운, 갑오생에게 이번 칠월은 기운의 외향성이 강해지고 행동과 말이 많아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오화의 기운이 본래 내 안에 있는데 이번 달의 을미월은 목생화로 그 기운을 북돋우며 기질적으로도 내가 뭔가 해야 할 것 같다는 열기가 차오릅니다. 이럴 때일수록 조심해야 할 것은 과잉 에너지로 인한 갈등입니다. 즉, 내가 옳다고 생각한 방향이 실제 흐름과 어긋날 수 있는 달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나 동료와의 관계에서 내가 다 겪어봐서 하는 말인데 이런 선의의 조언이 오히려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 이번 달에는 내가 말하고 싶은 것보다 상대가 듣고 싶어하는 것에 집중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나간 세월의 경험은 값지지만 지금은 그것을 꺼내기보단 묵묵히 건네는 미소가 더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재물운. 이달은 큰 돈은 없으나 잃지도 않는다는 안정의 흐름입니다. 재물운의 구조상 무리한 지출은 줄어드는 편이지만 대신 생활비 외에 작은 계획성 소비가 늘어나는 흐름이에요. 예를 들어 여행, 레저, 건강식품, 자기관리 등을 위한 지출이 생기고 지금 아니면 안 돼 같은 충동 소비 성향도 살짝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현금 흐름을 미리 체크하고 주간 예산을 구체화하는 습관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부동산 자산 정리 등을 고려하는 분들에겐 아직은 움직임보단 상황 분석과 시장 정보 수집에 집중할 시기입니다. 건강운. 갑오생에게 칠월은 소화기, 심장, 눈 주변 건강관리가 핵심 포인트입니다. 무더운 날씨에 더불어 오화 기운이 더해지며 몸의 열기 조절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더위로 인한 탈수, 땀 배출 과다, 눈의 피로감, 가슴 두근거림 등의 증상이 갑자기 찾아올 수 있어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를 나이 탓으로만 생각하며 넘기곤 합니다. 이번 달은 증상이 없을 때부터 챙기는 관리가 중요합니다. 찬 음식과의 거리두기, 눈 마사지, 걷기보다 실내 스트레칭 같은 부드러운 루틴을 추천합니다. 몸보다 기운을 먼저 돌보는 달, 그 기준으로 생활을 조정해보세요. 직장 사업은 퇴직한 분들이 많지만 가족 혹은 작은 커뮤니티 내에서 여전히 조언자 혹은 중재자로서 역할을 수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칠월에는 그런 역할에 대한 부담감과 자부심이 동시에 커질 수 있는 달입니다. 내가 빠지면 안 될 것 같고 그렇다고 계속 나서자니 피곤하고 이런 모순된 감정이 오갈 수 있어요. 그러나 이번 달은 손을 놓는 만큼 더 편해지는 흐름이 깔려 있습니다. 즉, 일을 줄이는 것이 곧 관계를 지키는 선택이 될 수 있어요. 과거 방식의 리더십이 아니라 지켜보며 기다리는 어른의 품격이 더욱 큰 신뢰를 불러올 것입니다. 애정운, 오랜 관계 속에서 서로의 존재가 공기처럼 익숙한 관계에 들어서 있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번 달에는 그 익숙함이 서운함으로 변질될 수 있는 흐름입니다. 당신은 왜 내 마음을 몰라줘? 말하지 않아도 알 줄 알았는데 이런 감정이 겹치면 오해가 되기 쉽습니다. 이럴 땐 의도적인 표현이 필요합니다. 짧은 산책, 카페 한 잔, 함께 드라마 보기 같은 사소한 행동 하나가 서로를 다시 연결된 사람으로 느끼게 해줄 수 있습니다. 사랑은 느끼는 것이지만 표현하지 않으면 잊히는 법. 이번 달은 다시 표현을 배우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생 병오생, 안으로는 뜨겁고 밖으로는 조용한 달. 지금 필요한 건 한 박자 쉬어가는 지혜입니다. 총운, 병오생은 본래 화의 정점 에너지를 지닌 띠로 자기 주도적이고 추진력이 강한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칠월은 을미월로 목이 화를 돕는 구조이기 때문에 기운상으로는 활동 욕구가 더 올라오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이 화의 기운이 과도하게 치솟으면 외부와의 충돌 혹은 내면 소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병오생은 내 방식대로 일이 안 풀릴 때 불편함이 감정으로 올라오기 쉬운 특징이 있는데 이번 달은 그런 자기 조절의 숙제가 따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이 당신의 중심적 역할에 대해 기대를 많이 하기에 나 아니면 안 될 것 같아라는 무언의 부담감도 생깁니다. 하지만 명리 흐름상 이달은 앞장서기보다는 전체 흐름을 한 발짝 뒤에서 바라보는 관점이 중요합니다. 움직이되 쉬어가기, 말하되 덜어내기, 이 균형이 칠월을 평탄하게 이끌어줄 열쇠가 됩니다. 재물운, 이번 달 병오생의 재물운은 안정 중 소모가 동반되는 구조입니다. 즉 수입이 일정하더라도 지출이 불규칙하게 나가는 흐름이라 통장 잔고는 비슷해 보여도 실제 여유 자금이 줄어드는 시기입니다. 특히 자녀 교육비나 생활비 지원, 집안 수리, 차량 점검, 갑작스런 건강관리 비용 등이 발생할 수 있어 계획에 없던 지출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달엔 지출을 예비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단기 예산을 주간 단위로 나누고 신용카드보다는 현금 흐름 중심으로 관리하는 편이 좋습니다. 재테크나 투자 확대는 팔월 이후로 미루는 것이 좋으며 지금은 지출의 다이어트가 우선입니다. 건강운, 병오생은 기본적으로 기혈이 왕성한 체질이나 나이가 들수록 심혈관계간 기능 피로 누적에 민감해집니다. 칠월의 기운은 열을 더하고 습을 머금기 때문에 몸 안에 열이 빠지지 않고 땀으로만 소모되는 현상이 강해집니다. 더위를 잘 못 견딘다, 자주 어지럽다, 입이 마르거나 소화가 더디다, 체중이 줄거나 늘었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이미 몸의 균형이 흐트러진 상태입니다. 이번 달은 강도 있는 운동보다는 체내 순환을 돕는 루틴을 만드는 게 좋습니다. 반신욕, 좌훈, 아로마 테라피, 정온식 등. 또한 식습관에서는 과일의 당 함량, 음료의 냉도, 육류 소비량 등을 한 번 더 점검해보세요. 직장 사업운, 병오생은 아직 현업에 종사 중인 경우가 많고 자영업, 프리랜서, 전문직에 몸담고 있는 경우도 흔합니다. 이번 달은 특히 내가 앞서기보다 함께 가는 방식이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혼자 주도했던 업무 스타일이 동료나 후배와의 충돌로 이어질 수 있으며 말을 안 들어서 답답하다는 감정이 쌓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달은 기운상 지배보다 조율이 복을 부르는 시기입니다. 즉, 내가 틀려서가 아니라 상대방이 다르게 보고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더 큰 흐름에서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사업 운영자라면 단기 지출 조절과 재고 점검, 직장인이라면 상반기 실적 리뷰와 하반기 계획 조율에 집중하세요. 애정운, 가족 간, 부부 간에 내가 해준 것에 비해 돌아오는 게 없다. 이런 감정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달은 명리적으로 기대보다 표현이 우선되는 시기이므로 내가 바라는 만큼 받으려 하지 말고 먼저 따뜻함을 전하는 것이 훨씬 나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예를 들어 나는 너를 믿는다. 요즘도 당신 덕분에 든든해. 이런 짧은 말이 상대에게는 버팀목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자녀와의 관계에서 거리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 거리엔 사실 섭섭함보다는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모르는 어색함이 숨어 있습니다. 이번 달엔 마음의 문을 열고 편안한 표현을 시도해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생 무오생, 지금은 움직이기보다 흐름을 가늠하며 다음을 준비할 시간입니다. 총운, 무오생은 무토의 중심성과 오화의 추진력을 모두 품은 기운으로 내면은 단단하면서도 바깥으론 유연해 보이는 특징을 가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은 을미월로 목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며 토를 누르는 기운이 형성되는 시기입니다. 이는 곧 내가 지키고 있던 기준이나 방향이 흔들릴 수 있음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잘하던 일이 유독 헛도는 느낌이 들 수 있고 사람들과의 대화나 협업에서도 왜 이렇게 오해가 많지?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하지만 이는 흐름의 역전이 아니라 잠시 멈추라는 우주의 힌트입니다. 움직이면 막히고 기다리면 오히려 좋은 소식이 따라오는 흐름. 칠월은 결정보다는 관찰, 주장보다는 수용이 운을 부릅니다. 내면의 기준을 내려놓는 순간 새로운 돌파구가 열릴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 재물운, 무오생에게 이번 달은 덜 벌어도 더 남기는 법을 배워야 하는 시기입니다. 소득 자체는 일정하게 유지될 수 있지만 가계 운영비 증가, 자녀 관련 지출, 예상치 못한 유지 비용 등 눈에 보이지 않는 틈으로 돈이 빠져나가기 쉽습니다. 특히 명리상 을미월은 무토에게 있어 비견의 작용이 강해지는 시기로 자신의 자원, 돈, 시간, 에너지를 주변과 공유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즉, 누군가를 돕거나 챙기게 될 상황이 많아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럴 땐 내가 손해보는 것 아닐까? 라는 생각보다 어디까지가 나의 몫인가를 선명히 그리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모두에게 좋은 사람일 순 없기에 선의의 거리두기도 재정관리의 한 축이 되어야 합니다. 건강운, 기본 체력은 탄탄하지만 이번 달은 특히 위장, 장간 기능 등 소화기관에 주의해야 하는 달입니다. 또한 목의 기운이 올라올 때는 스트레스성 두통이나 어깨목 결림, 간헐적 피부 트러블이 생기기도 쉬워요. 무오생은 평소에 잘 버티는 편이지만 이번 달엔 작은 증상이 커지기 전 미리 예방하는 루틴을 만들어야 합니다. 따뜻한 죽이나 미음으로 하루 시작하기, 자기 전 스트레칭과 복부 온열요법, 이른 저녁 식사와 저염저자극 식단 유지. 또한 이번 달엔 감정이 소화기관에 영향을 주기 쉬운 달이기 때문에 짜증이 쌓이지 않도록 일상 속 틈을 비우는 여유도 꼭 챙기세요. 직장 사업은 지금의 일이나 포지션에서 약간의 회의감이 올라올 수 있는 달입니다. 계속 이렇게 가도 괜찮은가? 이 일이 정말 내 길일까? 이런 내면의 목소리가 자꾸 들릴 수 있어요. 이는 실제로 변화를 준비하라는 운의 흐름이라기보다 현재의 위치에서 균형을 다시 잡으라는 흐름입니다. 직장인의 경우엔 인사이동이나 프로젝트 변경, 책임 범위 확대 혹은 축소 등의 조직 내 변동성이 감지될 수 있습니다. 사업자나 프리랜서라면 고객의 반응, 매출 흐름이 일시적으로 주춤할 수 있으니 신규 투자보다는 기존 흐름을 다듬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새로운 방향을 고민하되 지금은 움직이지 마세요. 칠월은 시기를 보는 달, 팔, 구월이 되어야 비로소 기운이 다시 흐릅니다. 애정운, 감정의 소통보다 실용적 역할 분담이 부각되는 시기입니다. 즉 서로 간에 오늘 누가 장봐? 이번 주에는 누가 데려다줘? 같은 실생활 중심의 대화만 오가다 보면 감정의 교류가 얕아지고 연결감이 줄어드는 흐름이 생깁니다. 이번 달 무오생은 작은 정서적 표현 하나가 전반적인 관계 흐름을 부드럽게 바꿔줄 수 있는 달입니다. 요즘 힘들지 않아? 당신 생각나서 이거 샀어. 이런 말 한마디가 상대에게 깊은 울림이 됩니다. 또한 이미 서로 잘 알고 있다고 믿는 관계일수록 의도적인 표현이 필요합니다. 이번 달은 감정도 정기적으로 충전이 필요한 시기임을 기억하세요. 천구백구십 년생 경오생, 결정보다 유연함, 속도보다 균형이 당신의 칠월을 살립니다. 총운, 경오생은 금생의 충돌적 구조 속에서 태어난 띠로 외유내강형이면서도 직관이 빠르고 판단력이 날카로운 성향을 갖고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은 을미월로 목의 기운이 올라오는 달인데 이는 경금에게 상극으로 작용하는 기운이기도 합니다. 즉, 내 안에 있는 강한 판단력이 이번 달에는 외부 상황과 쉽게 충돌하거나 상대방과의 생각 차이를 더 극단적으로 느끼게 할 수 있어요. 특히 내가 맞는데 왜 이렇게 안 통하지? 이런 생각이 자주 들 수 있고 사소한 감정 오해가 커져 사람들과 거리감을 만드는 흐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필요한 건 결론이 아닌 유연함, 누가 옳은가가 아니라 지금 무엇이 중요한가를 보는 시선의 전환입니다. 이번 달은 자기 고집을 내세우기보다 흐름을 관찰하며 유하게 대응하는 자세가 복을 부르는 운이에요. 재물운, 경오생의 칠월 재물운은 수입은 일정하지만 마음이 불안해서 지출이 많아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친구나 동료의 영향으로 즉흥적 소비가 생기거나 스트레스를 푸는 소비가 잦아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갑자기 비싼 외식, 중고 마켓이나 소셜 커머스 충동구매, 여행 예약 후 후회, 이런 지출 흐름은 순간 기분을 풀어줄 수 있지만 이후에 감정적 허탈감과 재정적 스트레스로 이어지기 쉬워요. 이번 달에는 소비 전에 하루만 생각해보기 혹은 기분보다 목적 중심 소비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투자나 대출 관련 결정은 칠월보다는 입추가 들어오는 팔월 이후에 더 유리합니다. 건강운, 젊은 편에 속하는 경오생이지만 이번 달은 신체보다 정신 건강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시기입니다. 을미월의 목기는 간과 신경계, 분노 감정과 연결되기 때문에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다, 눈이 쉽게 피로하다, 이유 없이 짜증이 잦다, 감정 기복이 커진다 같은 현상이 반복된다면 이미 스트레스가 신체화되고 있는 중입니다. 가벼운 운동 루틴, 예 스트레칭, 필라테스, 걷기 명상 등을 꾸준히 실행해주는 것이 필요하고 특히 자기 전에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고 마음을 비우는 루틴이 건강 회복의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 또한 간헐적인 두통이나 소화불량도 몸이 보내는 경고일 수 있으니 간과하지 마세요. 직장 사업운, 이번 달엔 관계형 스트레스와 의사소통의 오해가 직장 또는 업무 영역에서 중심 이슈가 될 수 있습니다. 직장인의 경우 상사와의 미묘한 감정선, 팀원과의 역할 분담 불균형, 기대치에 대한 압박 등으로 심리적 피로가 누적될 수 있고 그로 인해 업무 집중력에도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사업자나 프리랜서라면 계약 관련 실수나 커뮤니케이션 착오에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명확한 문서 정리와 말보다 기록 중심의 정리가 필요합니다. 또한 이번 달은 명리적으로 판단보다 유연성이 중요한 흐름이라 한 템포 천천히 결정하고 빠른 피드백보다 안정적인 조율을 우선하세요. 애정운, 경오생은 사랑에 있어 솔직하고 직선적인 편인데 이번 달은 그런 태도가 상대에게 상처로 전달될 수 있는 운입니다. 특히 연인 배우자 관계에서는 왜 그렇게 생각했어? 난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같은 감정의 언쟁이 커질 수 있고 그것이 멀어지는 계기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내가 맞느냐보다 상대가 편안하게 느끼는 방향을 우선하는 태도가 중요해요. 짧은 칭찬 한마디, 식사 후 설거지를 먼저 해주는 손길, 이런 작지만 사소한 행동이 관계를 회복시키는 열쇠가 됩니다. 미혼인 경우엔 이번 달은 새로운 인연보다 기존 인연에서 감정의 밀도를 높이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천이 년생 임오생, 움직일수록 흐름이 보입니다. 지금은 멈추지 말고 작은 도전이라도 이어가야 할 때입니다. 총운, 임오생은 수기와 화기가 격렬하게 부딪히는 구조로 감정과 생각, 행동 간의 간극이 클 수 있고 때때로 스스로도 자신을 이해하기 어려운 경험을 하곤 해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은 을미월로 목의 기운이 강해지고 이는 수기와 화기 사이를 조정해주는 흐름을 만듭니다. 즉 감정과 판단, 행동 간의 균형이 조금씩 맞춰지며 아, 이제야 내가 왜 힘들었는지 알겠어. 이런 내면적 깨달음이 찾아올 수 있어요. 이 시기는 자기 탐색이 깊어지고 동시에 바깥 세상과의 접점도 확장되는 운이므로 진로나 인간관계에 있어서 도망보다는 접근이 더 많은 길을 엽니다. 주춤거리던 일이 있다면 일단 해보는 쪽으로 방향을 잡는 것, 그것이 칠월 임오생의 핵심 키워드예요. 재물운, 임오생에게 칠월은 자기 관리형 지출이 많아지는 달입니다. 예를 들어 스펙업을 위한 온라인 강의, 취업 준비를 위한 자격증 시험 비용, 외모 관리, 피부, 체형 관련 지출 등 단순한 소비가 아닌 투자성 지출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요. 이는 단기적으로 부담스럽더라도 장기적으로 큰 성과를 낼 수 있는 기반이 되기 때문에 절대 후회하지 않을 소비가 될 수 있습니다. 단 친구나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극받는 허영성 소비는 경계해야 해요. 나도 저런 가방 하나쯤 있어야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내가 지금 정말 필요한가? 를 자문하는 습관이 이번 달의 재정 흐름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건강운, 이십 대 초반은 건강을 크게 걱정하지 않는 시기지만 이번 칠월은 체력보다 정신 컨디션 관리가 중요해지는 달입니다. 명리상 임수는 감정의 수위가 높은 구조라 잠들기 어려움, 감정 폭주, 가벼운 무기력증 같은 마음의 기복이 일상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이번 달은 성취 압박이 높아지는 운이라 나는 왜 아직 이것밖에 못하지? 남들은 벌써 저렇게 앞서가는데 이런 비교 스트레스가 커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일단 수면 루틴을 고정, 낮잠 피하고 낮에 햇빛 보기, 작은 루틴 산책, 책 읽기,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는 것만으로도 전체 기운이 안정을 찾을 수 있어요. 자기 자신에게 너그러워지는 연습, 그게 임오생 칠월 건강운의 핵심입니다. 직장학업운, 이 시기는 대부분 대학생이거나 사회 초년생인 경우가 많습니다. 칠월은 어떤 면에서 스스로를 다시 정의하게 되는 달이 될 수 있어요. 즉, 내가 이걸 정말 좋아하는 걸까? 지금 이 분야가 내 길이 맞을까? 같은 내면적 질문이 자주 떠오르는 시기죠. 이런 흐름은 방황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실은 자기 정체성 정립을 위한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번 달엔 인턴 지원, 새로운 아르바이트, 자격증 공부 시작 등 하나라도 실천해보면 작은 경험이 나를 확신으로 이끄는 단서가 되어줄 수 있어요. 움직일수록 흐름이 열리고 시도할수록 진짜 내 길이 선명해지는 시기입니다. 애정운, 임오생은 사랑에 있어 자기 표현을 잘하지는 않지만 마음은 깊고 따뜻한 타입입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자기 마음을 너무 감추거나 너무 강하게 내보내는 경향이 생기기 쉬운 달이에요. 즉, 연락에 너무 무심해지거나 반대로 집착처럼 보이는 행동을 할 수 있는 흐름이죠. 연인 관계에서는 무심한 배려보다 작은 표현의 진심이 더 중요한 시기입니다. 친구 같은 연애를 추구하되 오늘 하루 어땠어? 같은 짧은 대화라도 잊지 않고 건네는 게 관계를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싱글이라면 이번 달엔 강한 연애운보다는 인연의 씨앗이 조용히 심어지는 흐름입니다. 첫 만남에 과한 기대를 두기보다는 마음이 편한 사람부터 가볍게 소통해보는 것이 좋아요. 모든 말띠분들에게 이천이십오 년 칠월은 속도보다 방향이 더 중요한 시간입니다. 불타오르듯 달리는 말띠의 기운이 이번 달엔 잠시 고삐를 늦추고 더 멀리 보기 위한 한 호흡의 지혜를 품을 때 비로소 기회도 사랑도 건강도 스스로 다가오게 됩니다. 운세는 단순한 예언이 아니라 내 삶을 돌아보고 조율해보는 나침반입니다. 이번 달도 균형과 평온 속에서 여러분의 나날이 빛나시길 바랍니다. 미미의 운정비서는 늘 당신 곁에 있습니다.